2015년 7월 15일 제 생일이에요. 티리엘의 군마라는 녀석이 나왔다고 합니다. 그동안 출시됐던 탈 것 중에 제가 제일 가지고 싶어했던 아이템이고요. 배틀코인입니다. 이건 골드로 못 사요. 아, 이걸로 녹화하지 말고 색깔이, 근데 얘는 흔들면 뭐 나오나? 뒤태 좀 볼게요. 뒤태. 네. 별거 없지? 넌 이거 안 되니? 안 되네. 오케이. 동물들은 안 되나 보다. 이 색깔도 괜찮더라고. 이게 얘는 말도 흰색이고 갑옷 이게 아머가 노란색, 금색. 이건 둘 다 약간 어두운 색. 얘는 이게 말이 더 검었네. 예. 요걸로 해보죠. 색깔 괜찮은 것 같다. 배틀코인 저 딱 9,000원 충전 해놨고, 이용기간 서비스 종료 시까지. 히오스 망하진 않겠죠? 망게임이라는 얘기 많은데. 달리는구나. 난 또 말이 춤출 줄 알았는데.